마지막 시간이 제일 크게 풀어집니다. 예. 아, 크게 돌파되고 크게 승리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아, 낮에 이어서 영적 성장을 표현하라, 선포하라, 영적 성장을 어, 바라라. 할렐루야. 예, 영의 성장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 성장이 있어야 믿음 성장이 있고 응답이 있고 치유가 있고 마귀를 이길 수 있고 부요하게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예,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과실나무의 비유를 말하고 있어요. 과실나무. 예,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이 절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자, 이 절 말씀 보면은 아, 과실나무를 비유로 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과실나무는 뭐가 열려야 돼요? 사람은 뭐가 열려야 돼요? 사람은, 예? 예. 사람은 영의 열매를 맺어야죠. 영. 할렐루야. 그래서 영적으로 변화받지 않고 그 영의 열매, 사람은 원래 열매가 없었어요. 죄로 인해서 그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죽은 나무를, 죽은 혼적 사람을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죽은 영이 살아나서 그게 열매예요. 그 열매를 끝까지 지키는 자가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아셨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으로 봉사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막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일한 그 노, 어, 어, 경력이라든가 일한 어떤 공로라든가 그 열매가 아니에요. 예, 사람의 열매는 영입니다. 영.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의 사람이 돼야 돼요. 영이 열려있는 사람, 예, 영이 주관적인 사람, 이것을 주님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불에 던진다 이 말이에요. 불못에. 근데 어, 영적 열매는 천국에 들어가고 영의 열매가 없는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지는 거죠. 우리가 보이는 나무의 열매는 불쏘시개로 이렇게 쓰임 받지만은 그걸로 불 속에 들어가고 재가 돼서 날아가잖아요. 근데 사람은 그 비유를 받았을 때에 열매가 없는, 다시 말해서 죄인이요 혼의 사람은 무슨 불에 들어가?
예, 지옥 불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지옥 그러면은 불못, 예, 불웅덩이 이런 뜻이에요. 예, 유황불이 타오르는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거죠. 영적 불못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열매가 있는 성도예요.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뭘 지켜야 돼요? 그렇죠. 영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영을 지켜야 돼요. 영 지키는 비결은 영의 양식을 먹고 영으로 봉사하고 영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예배하면은 영이 성장해서 소멸되지 않아요. 그러함으로 끝, 끝에는 여러분들이 영생을 얻는 천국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열매를 맺는 가지는, 그러니까 영적 사람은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성결한, 할렐루야. 영이 성장하면은 더욱더 성결해져요. 거룩해져요. 의로워져요. 더 빛이 강력해져요. 은사도 더 강해져요. 보석은 닦을수록 뭘 바래요? 그렇죠. 빛이 나는 것처럼 똑같아요. 그래서 보석에 묻어있는 때와 녹을 지워내면은 광채를 바라는 것처럼 우리가 영이 성장하면은, 예, 이 영이 성장하게 되어지면은 혼의, 혼의 어둠이 씻겨지는 거죠. 죄가 씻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더 광채를 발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해됐습니까? 자, 오 절로 넘어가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같이 읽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자, 그래서 예수님이 또 비유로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들은 가지라. 가지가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 다시 말해서 이 나무는 그리스도잖아요. 그죠? 예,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부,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의 거듭난 영. 영이 하나가 된 거죠. 예, 연합됐다. 한 영이 됐다. 이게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 이렇게 후대에 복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나는 나무고 너희는 가지라. 그래서 가지가 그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은 말라지나니 말라진 가지는 불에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왜? 본체에 붙어있지 아니함으로 싹이 안 나고 열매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영으로 가져오는 거야. 복음으로 가져오면은 그분은 누구셔요? 예수 그리스도. 하지 거기에 붙는 어, 사람의 속성은 무엇이에요? 영. 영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합이 됐다, 한 영이 됐다, 이것을 말하고 계시는 겁니다. 할렐 붙어 있으면은 열매를 맺죠. 열매를 맺죠. 왜? 이 진액이 흘러나와서, 예? 죽었던 가지가 살아나고 거기에 열매가 열리는 것이, 그 열매가 무슨 열매예요? 영적 열매, 영. 할렐루야. 그러니까 떨어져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에만 붙어 있어야 돼? 그리스도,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 가지는 그 나무의 본체에 붙어 있어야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수 있음과 같이 우리의 영은, 우리가 영이 살아나는 것은 예수를 믿어야 되고, 믿습니까? 살아난 영적 사람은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붙어 있다가 떨어지면은 다시 말라지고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이죠. 살아있는 말씀이죠. 능력의 주님이시죠. 영이시죠. 그분은 그 영에 붙어 있는 것은 나의 영이란 말이에요. 육체가 있더라도. 할렐루야. 그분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은 그분 안에, 또 그분은 내 육체 안에 계시는 것을 지금 오 절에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됐죠? 할렐루야. 이렇게 복음이 이런 구성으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 복음은. 그래서 이거 복음 맥을 모르고는 그냥 교회 다니면 돼. 교회 다니면은, 좋은 교회 다니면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설교하고 이렇게 가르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영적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종교 생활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거예요. 왜? 열매가 없거든. 영의 사람의 열매는 여러분 영적으로 성장을 하고 성장한 자에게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의 본체에서 나오는 능력이 나타나거든. 은사가 나타나거든. 빛이 나타나거든. 빛이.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삼 년 믿고 오 년 믿고 십 년 믿었는데 그리스도의 광채가 내게 안 나타나고 원수 마귀 역사하는 어둠이 안 떠나가면은, 아, 내가 제가 잘못 믿고 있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반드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능력의 주님이셔요. 능치 못함이 없어요. 죽은 자를 살려요. 묶은 자를 풀어요. 병든 자를 고칩니다. 원수 마귀를 심판하고 원수 마귀를 쫓아냅니다. 그래서 내 영이 몸과 함께 그분에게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예? 붙어 있으면은 계속 복음을 말하고 살아가면은 보이지 않더라도 뭐가 성장하고 있는 중이야. 그렇죠. 영이 성장하고 있는 거야. 영이 사십 년 동안 성장해서 그냥 관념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성장하면은 그분의 영의 생명이 나타나.
빛이 나타나, 생명이 나타나, 은사가 나타나, 권능이 나타나, 신유가 나타나, 마귀를 제압하는 권세가 나타나는 거예요. 어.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가 있어요? 예, 세상의 신학은 이걸 증명 못한다고요. 예, 증명 못해요. 오직 예수만이 천국입니다. 아니, 우리는 천임도 어, 나, 이렇게 극락이 있어요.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 증거를 없거든. 증거가 아니에요. 성경에는. 그 성경이 그렇게 있지만은 우리 불경에는 이렇게 써 있어. 우리도 극락이 천국 아니겠어? 듣고 보니까 그러네. 서로 증거가 없는 거죠. 예? 증거가 없고 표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참된 복음 속에 거하면은 일단 죄가 풀어져. 죄가. 할렐루야. 악한 영이 떠나가. 마귀가 묶어놓은 팔자가, 팔자가 변하는 거예요. 팔자가. 죽을 팔자가, 그렇지, 그렇지. 삼팔자가 되는 거예요. 딱 십 분만 더 하면 끝날 겁니다. 할렐루야. 죽을 팔자가 살 팔자가 되고 단명의 팔자가 장수하는 팔자가 되는 거예요. 장수. 할렐루야. 그래서 장수의 팔자로 바뀌어주신 분이 여기 손가락으로 셀 수 없을 만큼 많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까 물어봤더니 막내예요, 막내, 막내라고 그랬는데 육십 넘었대. <laughs> 어떤 막내가 있어요. <laughs> 막내라고 해서 오십 넘었는 줄 알았더니 어, 내가 육십 넘었어요 그러더라고. <laughs> 그런 막내가 아니라 할머니네. <laughs> 할렐루야. 예, 그래서 왜 이렇게 확신을 갖느냐? 우리에게는 증거가 있거든요. 할렐루야. 예, 역전시키는 증거가 나타나는 거야. 묶인 것이 풀어지고 죽을 자가 살아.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그걸 복음 들고 일하면은 더 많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렐루야. 예수 향기나는 향수이가 살아나고 <laughs> 강미숙이가 살아나고. 할렐루야. 그거 잃어버렸다가는 아주 죽을 줄 알아요. <laughs> 할렐루야. 목소리가 지금도 생생해. 다 죽어가는 목소리가. <laughs> 임권사님도 그 죽어가던 목소리가 생생해요 지금. <laughs> 목사님, 아, 딱 내가 그 톤을 안 잊어버렸어요. <laughs> 전화에 들려오면서 목사님, <laughs> 월화의 공동묘지 귀신이 나오는. <laughs> 지금 막 끌려가고 있는 중 같아 막. <laughs> 할렐루야. 영원히 목사님 살려달라는 구원의 소리. 막 숨소리가 헐떡거려. 목사님. 그 목소리가 생생해 지금. 또 누구 목소리 흉내낼까? <laughs> 할렐루야. 이게 복음이 하는 일이에요. 복음이. 두려워 말라. <laughs> 할렐루야. 예. 오장로님의 목소리도 생생하죠. <laughs> 죽을 것 같아요. <laughs> 할렐루야. 예, 숙자 목사님이 사경을 헤맬 때는 목사님이랑 함께하는 하나님이 살릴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것도 생생해요. 믿음이 전혀 없는 것으로 봤거든요. 눈썹이 붙어가지고. 어? <laughs> 지금은 눈썹이 귀엽게 되셨는데 처음에는 눈썹이 붙었어요. 이렇게. <laughs> 팔자를 갖다가 거꾸로 해놓은 것 같아. <laughs> 할렐루야. 그래도 믿음을 딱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아내가 살아나는 겁니다. 깨어나고. <laughs> 할렐루야. 어디 병원에 있을 때는 목사님 이러더라고. <laughs> 오장로입니다. <laughs> 내가 죽을 것 같거든요. <laughs> 할렐루야. 또 누구 흉내 낼까? <laughs> 영현이 집사님은 내가 흉내 많이 냈으니까 넘어갑니다. <laughs> 할렐루야. 나, 나랑 눈 마주치면 윙크 윙크 하니까. <laughs> 아우, 지금은 아주 똑같아졌어요. 할렐루야. 놀라운 거야, 이 복음은. 그래서 여러분들 이 복음에, 복음의 매니아가 되라고. 복음을 사랑해, 복음을. 알았죠? 예, 팔십 대신 분은 백오 세까지 사세요. <laughs> 할렐루야. 장로님, 회장님 되는데 오래 사셔야죠. 할렐루야. 이십 년 지나도, 지나도 나 보리밥 사주세요. <laughs> 할렐루야. 딱 정신적인 나이랑 육체의 나이가 칠십일 살이니까. <laughs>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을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겠죠? 이렇게 살아갈 시간도 아까워. 짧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가지세요. 열매가 있어야지. 영의 열매. 그래서 종교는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이 누구에게만 붙어 있으라고 그랬어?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리스도 이렇게 말한다. 그리스도. 살아있는 말씀, 기름 부음이 있는 말씀, 능력의 말씀이신 예수, 여기에 붙어 있어라. 그럼 내가 살리라.
할렐루야. 내가 가지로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산 것 같으나 죽은 자란 말이야. 할렐루야. 풀어진 것 같으나 묶여있는 자란 말이에요. 곧 불쏘시개로 던져질 것이란 말이에요. 영영 형벌에 불못에 던져진다 이 말이에요. 이 때문에 여러분들은 빨리 정신을 차리고 그리스도에게 복음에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땅의 생명도 길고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가 막 넘쳐나고 좋은 일이 있으며 영생도 넉넉히 영적 성장을 통해서 상급받는 복된 천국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자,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리스도는 내 몸 안에 있는 거야. 예, 따라하면 그리스도는 내 몸 안에, 내 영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 요걸 지금 말하는 거야. 뭐 교회 안에 있다던가 우린 크리스찬이다, 기독교인이다, 기독교 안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아니에요. 그거는 그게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영으로, 책이 예수님이면은 책이 내 안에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죠? 영으로 내 안에 계시는 거야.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 내 심령 안에, 내 중심 안에, 내 영은 또 그분 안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을 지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신앙을 지키는 자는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 사람이 어, 이 진리를 떠나고 나서 열매가 없는 거죠. 영생도 없고 이 땅에 예수님 예수님, 하나님 하나님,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아무리 불러도 그분은 안 나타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말씀에서 분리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 열매는 지금부터 보는 거야. 지금부터. 할렐루야. 예. <laughs> 열심히 노력하시면은 이제 이십 년 지나면은 오장로님은 구십한 살 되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예. 누님 잘 모시고 사셔야죠. <laughs> 할렐루야. 숨 안 쉬거든 박목사 부르세요. 예. <laughs> 술자 목사님 갑자기 숨 안 쉬면 날 부르세요. 병원차 부르지 말고. <laughs> 와서 예, 볼딱지 이렇게 해서 귀여운 것 같으니까 깨어나라. <laughs> <laughs> 딱 눈을 뜨고 깨어날 거예요. <laughs> 죽은 사람이 깨어났다고 또 오장로님 도망가지 말고 또. <laughs> 할렐루야. 박 목사랑 같이 박수 치면은 예, 일어나서 물도 차도 마시고 그럴 겁니다. 할렐루야. 이런 하나님을 믿자 이 말이에요. 우리가 어디 가서 여러분들이 믿겠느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렇게 오이 권사님 온 거 봐요. 예, 예산에서. 예, 젊으니까 왔지. 젊으니까. <laughs> 할렐루야. 혼자 여기까지 쫙 타고 오셨잖아요. 늙어지면 못 와요. 예? 젊으시니까 오는 거지. 그 이름도 유명한 오이예요. 오이가 아니라 오희. <laughs> 할레 다섯째 딸이라서 오희예요. 잘 외워두세요. 할렐루야. <laughs> 바로 옆 동네 예산에서 왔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믿음을 굳건하게 가지세요. 예, 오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기분을 좋게 하잖아요. 복음만 듣고 삽니다. 복음만. 다른 말씀 들으면은 저거 왜 저렇게 하는가, 저런 말씀을 왜 하는가 이런 생각이 든대요. 예? 필요 없다. 유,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 이 말이죠. 자꾸 성경을 상고하고 역사를 상고하고 거기에 충성과 열정을 뭐 이렇게 교훈받는다. 교훈받는 거 부처님 말씀처럼 교훈받는 거 아니고 공자님 말씀처럼 교훈받는 게 아니에요. 영으로, 영으로. <laughs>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으로 여러분들에게 접목되고 여러분들은 영의 사고를 가지고 영의 사람으로 붙어 있어야죠. 영의 사고를 버리고 영적 사람을 부인하면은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이거든. 예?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게 영이란 말이에요. 영. 영에 어떻게 붙어 있어요? 지식이. 안 붙어 있는 거예요. 혼의 사람은 붙어 있지 못하는 거예요. 붙어 있는 것이라고 말할지라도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 결과가 열매가 없는 거예요. 이 땅의 열매. 뭐 나중에 천국 갑니다. 천국 가서 봅시다. 천국, 천국, 천국. 아니요. 복음의 열매는 이 땅에서부터 일어나는 거야. 땅에서부터. 할렐루야. 여러 가지 두루두루 경험했으니까 임권사님한테, 임금 임씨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어? 두루두루 경험했으니까. 할렐루야. 입만 열면은 그거밖에 자랑할 게 없어요. 그죠? 권사님. 예. 입만 열면은 그거 자랑할 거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두루두루 겪은 거.
예? 두루치기처럼 이것저것 이렇게 이렇게 한 거 하나님이 나를 갖다가 세워주시고 붙잡아주시고 고쳐주시고, 예? 마귀와 싸움에서 승리케 하시고 사망령 떠나가게 하시고 그거밖에 할 말이 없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 고백을 누가 했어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그 고백을 한 거예요. 내가 경험하고 내가 체험하고 내가 만났고 내가 깨닫고 그거밖에는 너희들에게 전할 것이 없노라. 할렐루야. 예. 오늘 황자 권사님은 약속한 거예요. 예. 교회 차가 월요일날 시동 걸면은 거기 올라타는 겁니다. <laughs> 아셨죠? 황자 권사님 약속했어요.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영적으로 붙어있지 않고는 열매가 없고 영생이 없고 이 땅에 풀어짐이 없고 팔자가 고쳐지지 않고 소경은 눈을 뜨지 않고 귀신 들린 사람은 귀신에게 붙잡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열매가 없어요. 기적이 없어. 표적이 없어. 이적이 안 나타나요. 아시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속에 있는 것 여러분들이 야무지게 루즈 발랐는데 아까 다 지워졌어요. 예, 다시 밥 먹고 바르신 것 같은데 그렇게 야무지게 입술 땡겨서 바르듯이, 예, 골진 거 펴서 바르듯이 여러분 복음으로 여러분들이 고백을 하시라 이 말이에요. 아셨죠? 예, 그렇게 나아가면은 하나님이 받아주셔서 역사하셔서 아주 훌륭한 열매로 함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모든 영광 하나님께.